청약통장 이십오만 원 입금 언제부터 돼요? 구월부터 된다고 했잖아요. 시월 된다고 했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아직도 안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댈님입니다. 네, 청약통장 납입 상향 언제 되냐 이런 댓글도 굉장히 많이 달렸었는데 드디어 날짜가 나왔습니다. 바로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바뀐 청약 내용 일곱 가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납입 인정 금액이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되는데요. 이게 원래는 구월에 한다고 했는데 시월 예정이라고 했다가 최종적으로 십일월 일일로 네, 결정이 됐습니다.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올해부터 청약통장 납입 인정금액 이십오만 원으로 네, 상향이 되면서 소득공제 한도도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상향이 됩니다. 뭐가 선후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혜택이 느니까 좋은 거죠. 자, 그리고 기존에 선납을 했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게 선납이 오 년치를 네, 육백만 원, 십만 원씩으로 하면 오 년치 육백만 원이거든요. 이걸 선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게 상향이 되면 어떻게 되냐, 기존에 넣었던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의견이 많았었던 것 같은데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그 날짜를 기준으로 상향 납입액을 조정을 해서 새롭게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선납이란 게 미리 넣어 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넣어 놓으셨던 분들은 앞에 거는 십만 원으로 다 인정이 되고요. 대신 십일월 일일부터 앞으로 들어갈 회차가 남아있는 선납분에 대해서 취소를 하고 이십오만 원으로 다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제가 올해 일월에 이제 올해 거를 선납을 하고 싶어서 십만 원씩 선납을 하고 싶어서 백이십만 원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십일월 일일부터 이게 이제 상향 조정이 되니까 일월부터 시월까지는 십만 원씩 그냥 넣어야 되고요. 십일월, 십이월분 아직 안 넣었잖아요. 그럼 이건 취소를 하고 여러분들 이십오만 원으로 조정을 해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약 밀린 게 좀 많아요. 연체된 게 많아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어, 우선 연체된 건 여러분 다 납부를 하셔야 돼요. 카드값도 연체대금 납부해야 되잖아요. 그거 좀 청약도 기존에 이미 넣었었어야 되는 분에 대해서는 십만 원으로 인정금액으로 해가지고 넣어야 되고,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는 상향된 금액으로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체된 건 다 정리하고 상향 조정을 할 수 있다. 월 납입 인정금액 상향 굉장히 말이 많아요. 이십오만 원 다 넣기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청약이 돼야 말이죠부터 그거를 왜 넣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좀 선택지를 많이 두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선, 이 상향하는 게 이제 모든 주택에 해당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아는 그냥 민간주택 청약에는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공공주택 분양, 그리고 국민주택 분양을 할 때, 그 국민주택도 노부모 특별공급이랑 일반 공급에 청약을 할 때 이 월 납입 금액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사람들이 여기 이제 반응이 좀 시큰둥한 분들은 왜 그러냐면, 일반 공급이 전체 물량이 십오 퍼센트 물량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물량이 적은 거죠. 그래서 정말 너무나 경쟁률이 치열하기 때문에 그게 되겠냐는 거죠.
그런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선택지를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어쨌든 저한테는 그냥 뭐 되든 안 되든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는 거니까요. 어, 여력이 되면 이십오만 원 넣으시고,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청약은 어쨌든 조금이라도 꾸준히 넣으면서 오래 가지고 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해지할 것 같으면 그냥 현재 금액으로 넣으시고요. 여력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넣 올리셔도 되고, 나중에 여력이 됐다 그럼 그때 올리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 공공주택 같은 경우는 청약 커트라인이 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기존에는 십만 원씩 십이 년을 넣어야 겨우 이 금액을 맞출 수가 있었는데, 현재 이게 이십오만 원으로 올라가면서 이게 기간이 오 년으로 단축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오래 나온 사람이랑 기간으로 싸웠을 때는 이길 수 없지만 어쨌든 금액은 그래도 어느 정도 쫓아는 갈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맞춰두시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를 했을 때 지금 당장 좋은 사람들은 금액이 천만 원 넘어가시는 분들은 빨리 이 커트라인으로 다가갈 수 있으니까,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최대한 올려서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올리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뭐 다자녀라든지 신혼부부 특공 이런 조건들은 육 개월 가입 조건만 맞춰도 자격이 되고요. 그리고 생애 최초 특공 같은 경우에는 선납 제도가 있어서 육백만 원 미리 넣어두시면 조건을 충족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어디에 청약을 하고 싶은지, 민간인지 공공인지 국민인지, 그리고 다양한 선택지를 가지고 싶은지, 그리고 다자녀나 신혼부부 뭐 생애 최초처럼 이렇게 요건이 좀 거기에 특화되어 있는 요건이 있으면 거, 그것부터 맞추시면 되니까 무조건 금액을 올리기보다는 어, 부담스럽다면 현재 꾸준히 넣으시고 또 나중에 요건이 되실 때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청약통장 금리도 올랐어요. 영 점 삼 퍼센트 이제 올라갔거든요. 제가 청약통장 금리 가장 높을 때가 사 점 오 퍼센트였나? 그랬거든요. 사 점 팔이었나? 사 점 오였나? 아무튼 그 정도 됐었는데 지금 올려가지고 최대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금리는 언제부터 적용이 되냐면 금리 인상 시점부터 적용이 돼요. 그래서 기존에는 앞에 금리 영 점 삼 퍼센트 올라가기 전 금리, 그리고 인상 시점부터는 올라간 금리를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 함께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최대금리 사 점 오 퍼센트까지 되는 거, 그 이자소득 비과세 해주는 굉장히 꿀통장 있잖아요. 자, 이 통장을 가입하신 현역 군장병분들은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내일준비적금 만기 수령액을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에 최대 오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도록 연계한다고 합니다. 어, 그거 넣고 싶지 않은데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넣, 넣을까 아니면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던 분들 한번 넣어볼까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계해서 목돈을 좀 청약통장에 넣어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점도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좀 새롭게 바뀐 게 있는데요. 우리는 청약 종합통장이 기본 디폴트 값이잖아요. 그런데 이전에 무슨 통장이 있었는지 아세요? 네, 청약저축, 청약부금, 청약예금 통장이 있었습니다. 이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내가 공공주택에 할 거다, 민영주택에 할 거다. 아예 그래서 처음부터 정해서 통장을 가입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공공주택 청약을 가입하신 분들은 민영에는 신청을 할 수가 없었고, 민영을 신청하신 분들은 공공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없었는데 그 뒤에 짜잔 하고 종합통장이 나온 거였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그분들을 위해서 네, 전환할 수 있도록 일 년만 한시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하나만 했었던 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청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금리도 좀 더 높게 받고 소득공제 혜택도 받고, 그리고 배우자 통장 기간 합산도 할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을 받을 수 있게 돼서 기회가 조금 더 확대가 됐습니다. 대신 유의하셔야 될 것도 있습니다. 바로 기존에 여러분들이 요건을 충족해 두셔도 새롭게 생긴 요건에 대해, 새롭게 생긴 혜택에 대해서는 요건을 새로 충족을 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청약저축 같은 경우에는 공공청약을 할 수 있는데 이 기간 나 충족을 했어. 이십 년 넣었어. 그러면 민간청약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안 됩니다. 전환 시점부터 매월 기간, 금액 이런 것들을 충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건 충족을 하지만 새롭게 생긴 그런 청약에 대해서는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 이건 반대로 민간 청약할 수 있는 예금 부금도 마찬가지예요. 민간 할 수 있지만 공공 자격은 아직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환 시점에 매월 저축 금액을 넣어서 이 공공주택도 청약할 수 있도록 요건을 갖추어야 된다. 그래서 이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신청을 하느냐? 우선 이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같은 은행으로 전환을 하시면 시월 일일부터 그냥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하나은행 청약저축이다 하면 하나은행 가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은행에서 신한은행으로 바꾸고 싶다, 우리은행에서 국민으로 바꾸고 싶다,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건 언제부터 되냐면 십일월 일일부터, 확정은 아니고 잠정이에요, 여러분. 이게 전산이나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제 십일월 일일 이후에 이제 기존 은행에서 전환 해지 신청을 한, 하고, 그리고 새로 바꾸고 싶은, 새로 가고 싶은 은행에 가셔가지고 전환가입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전환이 됩니다. 근데 이건 당일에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안 된다라고 하시면 이십 영업일 이내에 가서 신청을 하시고 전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나 청약 신청 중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 청약 결과가 확정될 때까지는 전환 신청이 불가하고요. 청약 일자가 뜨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자, 이럴 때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전환이 완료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진행 중인 경우에는 신청을 못 해요. 기존 통장도 해지가 된 상태고, 그리고 앞에 통장도 신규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시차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전환을 하셔가지고 청약을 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겠죠. 청약통장 관련해서 좀 바뀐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이것도 이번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미성년자들에게, 아이들에게 많이 만들어주는데, 기존에는 납입 인정기간이 이 년이었어요. 그래서 뭐 세 살 때, 다섯 살 때 넣어준 건 별 의미가 없었죠. 성인이 되기 전에 이 년 바짝 넣고 이제 요건을 딱 만들어준 다음에 자 이제 네가 넣어, 아니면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너가 넣어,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납입 인정기간을 이 년에서 오 년으로 확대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노부모 부양특공 민영주택 가점제와 같이 이런 청약에서 동점자가 발생을 했을 때 통장 가입 기간이 긴 사람을 당첨자로 선정하도록 개선을 했어요. 기존엔 추첨제, 뽑기, 뺑뺑이었는데 이번에 통장을 오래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당첨이 되도록 그렇게 개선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청약통장의 소득공제가 연 삼백만 원까지 되고 또 이자소득 비과세 이런 혜택들이 있잖아요. 이걸 무주택 세대주한테만 줬었는데 이제 배우자에게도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청약통장을 부부가 모두 보유할 경우에 부부 중복 청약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배우자 통장 보유기간을 합산해서 최대 삼 년까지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디딤돌 구입자금 대출을 받을 때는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으면 금리 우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대출금리를 깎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청약통장 납입금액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하시고요. 또 더불어서 바뀐 내용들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청약통장은요, 뭐 늘 가입했다가 해지했다가 가입했다가 해지했다가를 반복을 해요. 뭐와 함께? 부동산 시장과 함께. 부동산 시장이 좋으면 가입하고 또 안 좋으면 해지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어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 국토교통부에서는 청약통장을 꾸준히 오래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청약의 혜택을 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이번 개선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넣지 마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내가 꾸준히 넣, 넣을 수 있는 금액 안에서 오랜 기간 동안 넣으시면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에 한 발 더 다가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공유 지인들에게 많이 많이 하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